긴자에 왔습니다. 긴자 료코를 많이 갔었지. 스타벅스 긴자. 긴자에서 마루스시를 왔습니다. 아, 혼자 달렸어. 비루, 낮술.
네, 그런
아, 안돼 안돼 아직 아직 아직.
아니 아니.
스케이트 선수인가?
어, 맞다. 피겨. 왔었나 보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자이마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태기 푸. 얘는 사진은 클릭해주세요. Let's go.
비디오로?
아, 얘는 비디오, 얘는 사진.
아,
갑니다. 어, 이제 사람 많아졌어. 도쿄역을 <laughs> 지나갑니다. 예전에 여기서 이바라키 가는 버스를 탔어요. 추워. 식당가들이 즐비해 있네요. 지금 딱 점심시간이라 다 피크네. 아,
아까 저기 뭐 우리가 기대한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그지.
음.
선생님 되게 열정적이야. <laughs> 오.
도쿄역 앞에 카페에 앉았습니다. 카페라떼, 아이스, 카페라떼, 호또.
각도를 형 조금만 더 올려줘.
여기 여기. 이번 여행도 코코 이지방녀와 함께합니다. 협찬 아닙니다. 혁주와의 마지막 식사.
갈게. 몸 조심히 혼영 마무리.
<laughs> 손 한번 흔들어줘.
혼영 마무리 잘 하시고.
안녕.
갑니다. 바이바이.
<laughs> 조심히 들어가. 바이바이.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warning box.
어? 왜 들었어? 화장실 여기 안에 있어.
六本木、六本木です。足元にご注意ください。にばん線の電車は北千住行きです。
저기 앞쪽에 유명한 곳이 있습니다. 예전에 왔을 때는 저거를 몰랐어요. 모르고 그냥 지나쳤는데 너의 이름은 나왔던 곳. 아, 또 사람이 있네요. 주말이라. 전에는 평일이라 사람도 없고 참 좋았는데 씁쓸합니다. 좀 가줬으면 좋겠는데. 자, 여기 모퉁이를 돌면 나옵니다. 그 계단이. 키미노 나마에와. 여기에서 이렇게 돌면은 짠! 아, 진짜 사람 개만. 예전에는 평일에 왔을 때는 사람이 훨씬, 훨씬이 아니라 아예 없었는데 지금은 노답이네요. 지자스. 여기가 신사가 있는 곳이고 바로 요각도가 되겠습니다. 도쿄타워를 보러 다시 왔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はい。
This one.
One.
Hi.
Regular size.
Regular hi.
Six hundred. アイスアメリカーノお願いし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すいません。ストロー. 아하. 이건 뭐지? 소변 받아와야 되나? 위생, 글쎄. 아리까리. 아, 어제 봤던 곳은 여기. 저기 밑에서 봤고 오늘은 위로 올라왔습니다. 어허, 앉을 자리가. 여분들, 여분들 나간다. 앉아서 시간을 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서 좀 쉬었다가 이 층에서 쉬었다가 이제 내려갑니다. Go to the Yokohama trip. 요코하마 life start. 제가 머무는 숙소입니다. 차이나타운에 있는 요코하마지만 뭔가 지금 내가 중국에 있나 싶은 그런 곳입니다. 대부분 중국 음식들이 있는 것 같아서 다른 곳으로 좀 넘어가 볼까 합니다. 볶음밥? 어, 볶음밥 맛있겠는데? 저쪽에 가면은 큰 공원이 있어요. 그래서 그 공원을 지나가면은 번화가입니다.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여기가 엄청 큰 공원인데 이 공원의 이름은 요코하마 공원입니다. 보이네. 요코하마 공원. 요코하마 스토, 스타디움도 옆에 크게 있는데 지금 밤이라서 요거는 다음에 한번 날 밝을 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살짝 저 뒤로 보이는 게 요코하마 스타디움입니다. 이쪽 건너편이 조금 번화가인 것 같아서 넘어가 보고 있습니다. 일본에 왔는데 차이나타운에서 밥을 먹기는 좀 그래서 예전에 부산에 있는 차이나타운 갔을 때는 군만두를 아주 맛있게 먹었는데 이번 여행에서는 도쿄에서 교자를 정말 많이 먹어가지고 한동안은 좀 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제 늦게 자고 오늘 일찍 일어나서 오늘은 간단히 식사와 맥주 한 잔 정도 먹고 들어가려고 합니다. 반짝거리는 불빛을 따라왔더니 맥도날드였습니다. 마크도나르도. 한번 가볼게요.
그나마 먹을거리가 있어 보이는 이쪽으로 건너오고 있습니다. 모스, 모스가 버거였던 것 같은데, 모스버거. 햄버거 양대 산맥인가요? 모스, 맥, 마크도나르도. 자, 일단 첫 번째는 라멘집이 나왔습니다. 라멘. 여기는 뭐야? 뭐 파니? 어, 다양한 것들을 팝니다. 어, 여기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카레도 있고. 오케이. 골목의 마지막 가게. 이십사 시 영업을 하는 이곳은, 어, 뭐야. 장어, 오, 뭐야. 장어가 있어. 장어집인가 본데요? 어, 좋은데? 오케이. 여기 한번 메뉴를 보겠습니다. 고기가 있고, 장어가 있고, 카레가 있고. 장어덮밥을 어제도 먹어가지고, 카레는 아까 먹었고. 좋습니다. 이번에는 자, 라멘으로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멘. 카츠동을 먹어볼까요? 카츠동. 어, 카츠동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츠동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사이드, 드링크. 어, 비루 있네. 기린을 한 잔. Yes.
クーポンはお持ちでしょうか。
쿠폰, no.
お支払い方法をお選びください。
クレジットカード.
カードをセットしてください。
はい.
カードのお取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にまい発券中です。
또,
券をお取りください。
와, 뭔가 주문을 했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첫 끼는 카츠동 and
券をお取りください。
기린 나마비루입니다. 순삭. 아무도 맥주를 안 먹어서 혼자 뻘쭘하게 맥주 흡입. 저는 다시 요코하마 공원을 이번에는 가로질러서 귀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귀가하다가 편의점에서 내일 마실 물과 뭐 요런 잡다구리한 것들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요코하마 스타디움, 그리고 여기가 요코하마 공원이라고. 지도상에는 엄청 커 보이는데 막 엄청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요코하마 스타디움이 크게 자리를 잡고 있어서 살짝 그냥 산책하기 좋은 정도의 공원인 것 같습니다. 어, 거리에 악사들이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뭔가 기타 연주 연습을 하나? 기타 동호회인가요? 남자들이?
말이라도 할 수 있으면은 어, 너 나와 같이 한국 갈래? 라고 하겠지만 말이 안 통해. 말을 할 수가 없어. 벙어리야. 저쪽 건너가면은 숙소가 있습니다. 저는 공원을 가로질러 와서 몹쓸 계단을 올라왔고요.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또 역이 나오고 지금은 육교 위입니다. 육교 위에서 바라보는, 그리고 이쪽으로 쭉 가면은 차이나타운 플러스 저의 숙소가 있습니다. Good. 아, 로손이 있네. 여기서 뭘 사야 되겠다. 물과 숙소에 없는 몇몇 가지를 사려고 로손에 들어왔습니다. 홀로이 물을 사서 나가보도록 하죠. 와, 기차가 지나갈 때마다 땅이 엄청 흔들립니다. 이게, 이게 맞나? 아까 숙소에 있을 때도 좀 흔들리는 느낌이 들어서 내가 오늘 되게 힘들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여기 지형이 어허, 집에 가야 되나? 일본 편의점 울버린. Let's fucking go. 이 물은 왜, 왜 이렇게 저렴하지? 이 리터인데 한글로 또 천연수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비싸지만 예전에 많이 사 먹었던 요 물을 가져갈게요. 뭔가 못 믿겠어. 물부자. 후쿠로? 봉투 괜찮냐 물어봐서 다이조부 하니까 저기 인도 사람 같은 분이 이상하게 쳐다보네. 괜찮다라고 대답하는 게 아닌가? 후쿠로 다이조부 그래 다이조부 데스 라고 했는데 이상하게 쳐다보네. 왜지? 왜지?